자, 안녕하세요. 우리는 능청
문이에요!
군자동
청소년 개관 이 주년을
문화센터
축하합니다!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시흥시 능곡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일하고 있는 청소년 지도사들입니다. 군자동 청소년 문화센터의 개관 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저희도 이 년이 됐는데 어, 여러분들과 함께 시흥시에서 <laughs> 시흥시, <laughs> 네, 시흥시에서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여러분들의 삶에서, 인생에서 아주 소중하고 중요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라고, 어, 군자동 문화센터에서 보내는 모든 시간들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 년
다시 한번 개관 이 주년 축하드립니다.
군청문
화이팅! 능청문도
화이팅! 시흥시 청소년들도 열정!
화이팅! 열정! 열정! 열정!